지드래곤.
G드래곤입니다. 네, 지금 서바이벌 맵 하나를 만들고 있는데요. 네, 이걸로 생존 미션을 하겠습니다. 네, 이거는 계속 하기 때문에 즐겁게 봐주시길 바랍니다. 든든.
됐다.
네, 지금 맵을 만든 거라 버그 같은 건 쓰지 않았고요. 이건 마인크래프트 휴대폰 0.5.0이라서 그 동굴 같은 것도 없습니다. 생존하는 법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래서입니다.
저희는 핸드폰이라서 저희 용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12분까지만 찍겠습니다.
11, 네, 12분.
헛, 헛, 헛.
네, 저희는 일단 집을 찾아야 합니다.
아니지. 양인데 놓칠 수 없는데. 아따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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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이, 저희는 양을
얻어서 침대를 만들어서 밤이 쑥딱 가게 합니다. 아, 전에 creeper 때문에 진짜 저희 망한 적이 있거든요.
죄송합니다. 이거 자연보호, 아니, 자연보호는, 예, 여기서 하면 안 되죠. 예, 마인크래프트는 자연을 이용해서 살아가는 게임인데 자연보호라니. 그냥 자연을 캐지 말라는 건가?
설마. 평지 찾았네요.
여기다 집을, 렉, 죄송해요. 저번 편에 렉이 안 걸린다고 했는데, 네.
요즘 폰이 썩은 거 잘 나오죠. 요즘 많이 속으시죠? 속지 마세요.
네, 네, 꼭 정식 그런 데에서만 사기시 바랍니다. U 플러스, 그리고 SKT 이런 데에서만 사시기 바라요. 막 공유 막 석탄!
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
할렐루야. 아, 저기 또 양이 걸리적거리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안녕하세요. 제 친구 어딨죠? 하늘나라, 하늘나라, 하늘나라. 너도 같이 가. 너도 같이 가.
잘가, 저 세상으로 초대합니다.
응? 헐, 이런.
좀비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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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네, 안녕하세요. 1번 초대사님, 저 세상에 가겠습니다.
헐.
집 만들 때 화장실로 사람을 재밌게 하는 것도 잊지 마. 알겠지?
아, 지금
나무를
너무 지금 걸리적거리는 게.
시간이.
안녕? 안녕?
안녕 친구.
이거는 지금 안 돼요. 이건 좀 야해가지고. 시간 됩니다. 노노노노노노! 저리가! 저리가! 이런 나쁜 것!
저 못생긴 것.
저리가!
노노노노노노. 잘 가.
빠세!
<laughs> 안 돼.
안 돼.
저희 점은 잘 날라가죠.
오, 사과.
사과. 행운의 사과. 7.
응.
할렐루야. 할렐루야.
할렐루야. 네, 저희가 음악 없이 게임 플레이를 하는 이게 렉이 안 걸리게 핸드폰이라서. 네, 죄송합니다.
저희 녹화하는데 무슨 문제가 좀 생겼었어요. 그래서 소리 음악 같은 걸 안 하는 거고요. 그러면 또 렉이 더 잘 걸리고 12분 하는데 8분, 7분쯤 되니까
아, 저희 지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금 8분만 하겠습니다.
막
저 오늘 죄송해요. 렉 걸려가지고. 99개 플러스가 되네. 아, 실망이다. 조합? 근데 조합 상자를 3개나 만들었다고. 아, 막다, 막대기, 막대기. 안 돼. 안 돼. 이거 들고 있어.
네, 잠시만요. 렉이 좀 걸려서.
네, 잠깐만요. 여기서 영상 찍겠습니다. 핸드폰에 무슨 문제가 생겨서. 굿바이.